오늘은 주님과 함께 밤에 드리는 기도에 관해서 함께 나누겠습니다. 일월 팔일 수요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밤중에 드리는 기도. 예레미야 애가 이 장 십구 절입니다. 밤에 일어나 부르짖으라. 경점이 시작될 때에 너의 마음을 주의 얼굴 앞에 물같이 쏟고 모든 길 입구에서 굶주림으로 인하여 실신한 너의 어린 자녀들의 생명을 위하여 주께 너의 손을 들어올리라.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계시된 또 다른 신비는 하나님의 백성이 이해해야 할 기도에 대한 비밀입니다. 예레미야 애가 이 장 십구 절에서 백성들이 자녀들을 위한 구원이 필요했던 상황을 볼 수 있습니다. 선지자가 부르짖으라 라고만 말한 것이 아니라 일어나 밤에 부르짖으라 라고 말한 것에 주목하십시오. 구체적인 내용이 있었습니다. 밤에 해야 했습니다. 밤에 기도하는 것에 특별한 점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매일 밤 기도해야 한다고 말씀하시지는 않았지만 성령님께서 당신을 밤에 기도하도록 인도하시는 특정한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님과 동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밤은 단순히 밤 아홉 시나 열 시가 아닙니다. 새벽, 즉 자정 이후의 시간입니다. 주님께서 밤에 당신에게 무엇을 하라고 말씀하시는지 보십시오. 너의 마음을 주의 얼굴 앞에 물같이 쏟고, 이는 평범한 기도가 아닙니다. 당신은 하나님 앞에 당신의 마음을 쏟아냅니다. 그리고 무엇을 더 해야 합니까? 너의 어린 자녀들의 생명을 위하여 주께 너의 손을 들어올리라. 어떤 부모들은 자녀가 길을 잃거나 잘못되거나 비행을 저지르거나 통제할 수 없거나 마귀에게 사로잡힌 상황을 마주했습니다. 당신이 그 자녀의 삶에 변화를 일으킬 수 없는 것처럼 무기력하게 가만히 서 있지 마십시오. 강력하게 기도하고 당신의 아들이나 딸을 구출하십시오. 한밤중에 일어나 기도하십시오. 지금 제가 당신과 나누고 있는 이 기도의 비밀을 사용하십시오. 손을 들고 그 아이가 하나님의 뜻으로 돌아오도록 기도하십시오. 그가 세상의 영향력에서 벗어나 말씀으로 끌려가고 왕국의 일들로 말미암아 영감을 받는다고 선포하십시오. 사탄은 당신의 자녀에게 아무것도 할 수 없으며 그 아이의 심령에 성령의 환상이 불타오르고 그를 기쁨으로 신성한 목적을 성취할 담대함과 용기로 채운다고 선포하십시오. 어쩌면 그 아이가 아프거나 병에 걸렸을 수도 있습니다. 당신은 기도로 그 아이를 구해야 합니다. 이와 같이 기도하면 주님께서 그 상황에 개입하셔서 아이를 온전하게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위의 말씀 구절은 당신이 밤에 하나님께 마음을 쏟고 손을 들라는 지시입니다. 바로 이것이 당신이 책임을 지고 자녀에게 구원을 가져오는 방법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하루 일과를 시작하면서 시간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기도할 때가 대부분입니다. 이 시간도 너무나 귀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며 역사하시지만 많은 경우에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정보들과 내 안의 생각들로 말미암아 온전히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데 제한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님께서는 모든 것이 잠잠해지고 고요해진 그 상태에서 우리가 온전히 그분께 집중하며 기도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끄실 때가 있습니다. 보통 한밤중이나 새벽에 성령님께서 우리를 깨우시고 우리로 특별한 부담을 안고 기도하도록 이끄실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성령님과 조금 더 긴밀하게 동역하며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며 나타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예레미야 애가 이 장 십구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부분은 우리의 자녀들에 관한 부분입니다. 이 시대는 정보의 홍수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부정적인 미디어의 영향이 자녀들의 생각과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세상적인 인생관과 가치관이 아이들의 인생과 미래를 도적질하고 있습니다. 때때로 어떤 아이들은 여러 가지 중독에 사로잡혀서 고통을 겪기도 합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아이를 돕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했지만 이렇게 계속하다 보면 언젠가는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힘들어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알고 계시며 이러한 중독의 결박들이 끊어지고 자유케 되기를 너무나 원하십니다. 우리가 삶에 대한 바른 관점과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가 발전하도록 도와주지만 그 말씀들이 계시로, 빛으로, 능력으로 그 안에서 풀어지고 그를 자유케 하는 것은 성령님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성령님께서 인도하시는 기도가 너무나 필요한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기도하는 것입니까? 손을 들고 그 아이가 하나님의 뜻으로 돌아오도록 기도하며 담대히 선포하는 것입니다. 세상과 중독의 영향으로부터 벗어나서 자유케 되도록 기도하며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의 심령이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사랑을 사실적으로 경험하도록 기도하며 담대히 선포하는 것입니다. 아이의 생각과 육체가 온전히 치유되고 회복되고 강건하여지도록 기도하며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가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부르심을 발견하고 그 부르심을 따라 살겠다고 결단하며 헌신하도록 기도하며 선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심령 깊은 곳에서 힘들어하고 부담을 가졌던 그 짐이 벗겨지고 심령이 평강으로 자유케 될 때까지 담대하게 기도하십시오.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쏟고 자녀를 향해서 가지고 계신 하나님의 계획과 말씀들을 담대히 선포하며 강력하게 사용하십시오. 손을 들어 하나님의 구원을 선포하고 하나님의 승리를 선포하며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선포하십시오.
자녀들을 향해서 낙심하지 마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불안해하기를 거절하십시오. 여러분이 기도하기를 선택했고 기도에 헌신하기를 기꺼이 선택했다면 여러분의 자녀들과 가정 가운데 놀라운 변화가 있을 것입니다. 위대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나는 주변의 압력, 부정적인 미디어, 세속적인 이념을 포함하여 어린이와 청소년의 마음을 사로잡으려는 모든 어둠의 영향력에 대항하여 기도합니다. 나는 그들이 빛 안에서 살고 모든 열매 없는 악의 일을 거절하며 의 안에서 걷고 그리스도 안에서 목적을 성취할 것이라고 선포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나는 주변의 압력, 부정적인 미디어, 세속적인 이념을 포함하여 어린이와 청소년의 마음을 사로잡으려는 모든 어둠의 영향력에 대항하여 기도합니다. 나는 그들이 빛 안에서 살고 모든 열매 없는 악의 일을 거절하며 의 안에서 걷고 그리스도 안에서 목적을 성취할 것이라고 선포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영으로 기능하는 고백기도. 나는 말씀의 능력을 믿습니다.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이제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하나님과 그분의 은혜의 말씀에 의탁하노니 그 말씀이 능히 너희를 굳게 세워줄 것이며 또 거룩하게 된 모든 사람 가운데서 너희에게 유업을 줄 것이라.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니라. 나는 말씀으로 거듭났습니다. 나는 주의 말씀을 기쁨으로 내 영에 받습니다. 말씀이 내 영에 들어오면 나는 세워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서 세력을 얻을 때 내 능력이 증가되어 내 삶이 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능히 나를 굳게 세워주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나에게 유업을 누리게 해줍니다. 내가 말씀을 듣고 선언하면 그 말씀이 내 영에 역사하여 나를 세워주며 내 능력은 점점 증가되며 내 삶은 변합니다. 말씀을 받을수록 나는 점점 더 큰 성공을 위해 준비됩니다. 나는 구하는 것마다 응답받습니다. 많은 영혼을 구원하며 많은 열매를 맺습니다. 나는 내 안에 있는 것들을 인식합니다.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내게 능력 주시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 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나는 내 안에 있는 생명을 인식합니다. 나는 영생을 가진 자입니다. 영생은 하나님의 생명이며 내가 예수님을 영접할 때 이 영생은 내 안에 주어졌습니다. 이 주의 생명은 내 영에 가득합니다. 이 주의 생명은 내 혼에 가득합니다. 이 주의 생명은 내 육체에 가득합니다. 이 영생은 생명을 주는 영입니다. 어떤 질병도 내 몸에 머무를 수 없습니다. 나는 성령님과 함께 초자연적으로 살아갑니다. 나는 그리스도 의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와 나는 하나입니다. 나는 내 능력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삽니다. 그 능력으로 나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나의 탁월함은 그분의 능력입니다. 나는 성령님을 인식합니다. 그분이 내 안에 계십니다. 성령님은 나를 가르치시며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며 지시하십니다. 그분의 지시를 받고 변화할 때 나는 항상 승리합니다. 나는 성령님을 인식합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셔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영혼 구원자로 보내셨습니다. 예수님도 영혼들을 사랑하셔서 그 영혼들을 구원하시려고 자기의 목숨을 내어 주셨습니다. 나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영혼들을 사랑함으로 영혼을 구원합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나는 성령님과 함께 영혼 구원에 동역합니다. 나는 복음을 전하고 성령님은 감동하시고 역사하십니다. 그러므로 나는 무엇을 말할지 미리 준비하지 않습니다. 성령님께서 그 순간 할 말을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나와 성령님은 영혼 구원에 동역합니다. 영혼 구원은 사랑의 행위입니다. 영혼 구원은 믿음의 행위입니다.
나는 한 영혼을 주님의 눈으로 바라보며 그를 위해 기도하고 복음을 전파합니다. 그 영혼에 대한 값은 이미 지불되었고 내가 전하는 복음에는 구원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가 복음을 받아들이기만 하면 그는 승리의 삶, 아름다운 삶 안으로 들어오는 것을 나는 압니다. 그의 삶은 떠오르는 해와 같이 점점 더 빛나 완전해질 것입니다. 나는 언제 어디서나 영혼을 구원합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영혼 구원은 나의 삶의 이유입니다. 나의 삶의 방향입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아멘.